안녕하세요 친구. 좋은 하루 되세요. 채널을 시청하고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형 전투기로 알려진 KF-X의 스마트 폭탄 체계 통합이 본격화될 예정입니다. 스마트 폭탄이란 전투기에서 투하하는 유도 폭탄으로 정밀 유도 방식을 사용해 명중률이 매우 높은 장점이 있습니다. 스마트 폭탄 체계 통합이 구체화되면서 KF-X 개발도 한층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KF-X에 사용할 예정이었던 공대공 미사일은 미국산 에이아이엠 일이공 암람, 에이엠알에이에이엠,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과 에이아이엠 나인 사이드와인더, 사이드윈더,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미 정부의 수출 승인 거부로 유럽 엠비디에이 사이 미티어, 미티어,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과 독일 딜, 다일, 사이 아이리스-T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이 선정됐습니다. 반면 공대지 무장인 스마트 폭탄의 경우 미 정부의 수출 승인이 떨어지면서 본격적으로 미국산 무장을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군 관계자에 따르면 레이저 유도폭탄인 지비유 십이, 지피에스 유도폭탄인 제이담, 제이디에이엠, 과 레이저 제이담, 레이저 제이디에이엠, 소구경 폭탄, 에스디비 원, 바람 수정 확산탄인 더블유씨엠디, Wind Corrected Munitions Dispenser, 즉 씨비유 일공오가 KF-X에 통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들 스마트 폭탄들은 이미 우리 공군에서 사용 중이고 KF-X에 통합될 경우 유사시 중요 목표물에 대해 외과 수술과 같은 정밀 타격이 가능해지며 KF-X는 공대지 임무를 위해 탑재될 AESA 레이더에 특별히 자동지형 추적 기능도 추가할 예정입니다. 원거리 공습으로 전투기의 생존성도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화시스템은 지난해 십이월 십이일 KF-X 탑재 능동위상배열 AESA 레이더에 자동지형 추적 티에이, 티에프 기술을 적용하는 총 사백칠십억 원 규모의 사업 계약을 국방과학연구소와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티에이티에프는 레이더 센서를 이용해 지형을 감지하고 일정 고도를 자동으로 유지하며 비행하도록 제어하는 소프트웨어 기술입니다. 일부 선진국만 개발에 성공한 기술로 첨단 전투기가 근접 항공 지원, 무장 투하 등 임무 수행 시 지형을 따라 낮은 고도로 안전한 비행을 하고 적 레이더에 의한 피탐 확률을 최소화해 임무 성공률을 높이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와 관련해 자동 지형 추적 기능의 핵심 장비라고 할 수 있는 지형 추적 컴퓨터는 지난해 연말 방위사업청과 이스라엘 엘빗, 엘빗 사가 계약을 맺고 기술협력 생산을 진행할 예정이다.
사 점 오 세대인 한국형 케이엑스 전투기의 길이는 십육 점 구 미터, 높이 사 점 칠 미터, 폭 십일 점 이 미터입니다. 계약 금액은 오백이십억 원으로 알려졌습니다. 최대 추력은 사만 사천 파운드, 파운드, 최대 이륙 중량은 이만 오천육백 킬로그램으로 최대 속도는 마하 일 점 팔일, 시속 이천이백 킬로미터, 항속거리는 이천구백 킬로미터입니다. 이 전투기는 최신 항전 장비와 능동주사식 위상배열, AESA, 레이더 및 최신 센서 등을 탑재할 뿐 아니라 고기 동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언급되었듯 공대공 무기들은 주로 유럽제 유럽 엠비디에이 사이 미티어, 미티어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과 독일 딜, 다일 사이 아이리스 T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이 선정됐습니다. 반면 공대지 무장은 미제 스마트 폭탄인 레이저 유도 폭탄인 지비유 십이, 지피에스 유도 폭탄인 제이담, 제이디에이엠, 과 레이저 제이담, 레이저 제이디에이엠, 소구경 폭탄, 에스디비 원, 바람 수정 확산탄인 더블유씨엠디 즉 씨비유 백오십오가 케이에프엑스에 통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유럽과 미국제 무장을 한다면 친서방 국가들의 수출도 수월할 뿐 아니라 이런 선택은 나쁘지 않은 선택인 듯 합니다. 한국 무기체계의 다변화로 인해 다음 무기 수입이나 개발에 있어서 또 다른 선택지를 만들어 놓는 결과를 생각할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동안 너무 미국 위주의 무기체계로 인하여 각종 어려움이나 견제가 심하게 작용했는데요. 이번 한국형 전투기 KF-X 개발로 그런 견제나 어려움이 어느 정도 한국 무기시장에서 상호 견제로 조금이라도 완화될 듯 합니다. 한국형 전투기인 KF-X 전투기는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초도 비행시험을 시작해 이천이십육 년까지 개발이 완료될 예정입니다. 지난해 시월 열린 서울국제항공우주 및 방위산업 전시회 서울 에이디이엑스 이천십구에서는 한국형 전투기 KF-X의 실물 모형이 최초 공개되었다. 공개된 KF-X 실물 모형에는 미티어 및 아이리스-T 공대공 미사일 그리고 스마트 폭탄인 레이저 제이담과 사백팔십 갤런 외부 장착 연료탱크 모형이 장착됐다. 당시 현장에 있던 한국항공우주산업 즉 카이, 케이에이아이 관계자는 많은 무장 가운데 기체 하단에는 약 이백 킬로미터 날아갈 수 있는 미티어가 장착된다 면서 특별히 미티어를 강조했다.
참고로 공대공 미사일이란 항공기에 탑재하여 적의 항공기를 공격하는 데 사용하는 유도탄을 얘기한다. 유성이라는 이름을 가진 미티어는 가시거리 밖의 적기를 격추하기 위해 유럽의 엠비디에이사가 만든 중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이다. 지난해 십일월 이십이일 현지 시간 엠비디에이는 케이에프엑스의 공대공 미사일 미티어를 통합하기 위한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다. 당시 계약에는 미사일 장착과 각종 테스트 비행까지 포함됐다. 엠비디에이사는 KF-X 전투기의 미티어 공대공 미사일의 성공적인 통합을 위해 각종 기술 지원 등을 수행하고 테스트 비행도 적극 협력할 예정이라고 전했다. 당초 케이에프엑스는 공대공 무장 장착과 관련되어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 케이에프엑스의 공대공 무장으로 미국산 공대공 무장인 에이아이엠 일이공 암람과 에이아이엠 구엑스 사이드와인더 등을 케이에프엑스에 탑재하려 했으나 미 정부 수출 승인 거부로 유럽산 공대공 미사일로 방향을 전환했다. 하지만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오히려 이러한 결정이 전화위복이 되었다는 평가이다. 특히 미티어는 에이아이엠 일이공 암람과는 성능면에서 차원이 다르다. 앞서 고려했던 에이아이엠 일이공 암람은 꾸준한 업그레이드로 일선에서 사용되고 있지만 엠비디에이사의 미티어에 비해 성능이 전반적으로 떨어지기 때문이다. 미티어의 경우 사거리 백여 킬로미터 위 에이아이엠 일이공 암람에 비해 더 먼 거리에서 적기를 요격할 수 있다. 특히 미티어는 초음속 비행에 가장 효율적인 램제트 엔진의 일종인 덕티드 로켓을 채용했다. 덕티드 로켓 덕에 미티어는 공대공 미사일 가운데 유일하게 단거리 달리기 선수와 같은 초스피드와 중장거리 달리기 선수의 지구력을 동시에 가지고 있다. 이러한 속도와 고기동성 그리고 능동 레이더 및 복합 유도 방식을 사용하는 미티어를 적기가 회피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견해이다. 그리고 케이에프엑스의 경우 향후 해외 수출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엠 일이공 암람을 선택했을 경우 수출 때마다 미 정부의 수출 승인을 반드시 받아야 하는 문제가 있다. 하지만 KF-X 전투기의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로 독일 딜사의 아이리스 T를 채택한 것은 아쉬움이 남는 부분이다. 미국제 에이아이엠 구엑스 사이드와인더보다 짧다. 아이리스 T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은 사거리가 이십오 킬로미터에 불과하다. 반면 엠비디에이가 개발한 아스람 미사일은 사거리가 오십 킬로미터에 달하고 스텔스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에도 장착될 예정이다.
특히 국산 AESA 즉 능동 전자주사식 위상 배열 레이더를 장착한 케이에프엑스는 예전보다 먼 거리에서 적기를 발견할 수 있다. 따라서 먼저 보고 먼저 쏘는 방식의 공세적인 공중전 수행이 가능하다. 이 때문에 아이리스-T보다 사거리가 두 배 이상 긴 아스람은 케이에프엑스의 공중전 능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평가다. 미국 스마트 폭탄에는 케이에프 케이에프엑스의 눈 국산 AESA 레이더 시제품 제작 내달 공식 완료 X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군 당국은 AESA 레이더 시제품이 나오면 지상 성능 시험과 항공기 장착 시험 등을 진행한 뒤 향후 출고될 KF-X 시제기와 통합해 성능 시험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AESA 레이더는 한 번에 목표물 천여 개를 탐지하고 추적하며 전투기의 눈으로 꼽히는 첨단 장비로 한때는 국내 기술로 개발 불가능하다는 평가도 나왔습니다. 국방부와 방사청은 지난 이천십사 년 진행한 공군 차세대 전투기 사업에서 미국 록히드 마틴 사이 에프 삼십오 에이 스텔스 전투기를 선정하면서 AESA 레이더를 포함한 전투기 개발 사 대 핵심 기술을 이전받기로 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후 미 의회에서 해당 기술들 이전을 금지했고, 정부는 국방과학연구소를 중심으로 사 대 기술을 국산화하기로 하고 개발을 진행해왔습니다. 문 대통령, 세계 최고 수준 탄두 중량 탄도미사일 성공. 문재인 대통령이 이십삼 일 대전의 국방과학연구소를 찾아 새 탄도미사일의 발사 성공을 공식화했다. 문 대통령은 이날 첨단 무기를 시찰한 뒤 보안 사항이기 때문에 카메라 앞에서 자유롭게 말할 수는 없지만 세계 최고 수준 탄두 중량을 갖춘 탄도미사일을 성공한 데 대해 축하드린다 고 말했다. 구체적으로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전술핵급 괴물미사일로 불리는 현무 사를 언급한 것으로 보인다. 현무 사는 사거리 팔백 킬로미터, 탄두 중량 이 톤으로 추정된다. 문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이천십칠 년 정상회담에서 한국의 미사일 탄두 중량 제한을 완전히 해제하는 내용의 이천십칠 개정 미사일 지침이 채택되면서 개발이 이뤄졌다. 문 대통령은 전방위 탐지가 가능한 고성능 다기능 위상 배열 AESA 레이더의 개발 성공도 축하했다. AESA 레이더는 차세대 한국형 전투기 KF-X 사업에 필요한 핵심 장비다. 문 대통령은 당초 미국으로부터 에프 삼십오 에이 전투기를 도입할 때 그 기술까지 이전받을 것으로 알고 있다가 미국 정부의 특별 승인 없이 해외 이전이 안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 며 우리 기술로 개발할 수밖에 없었다. 고 밝혔다.
이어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우려를 많이 했는데 국방과학연구소가 보란듯이 AESA 레이더 등을 성공적으로 개발해내고 있다, 며 덕분에 차세대 한국형 전투기 사업도 탄력을 받게 됐다, 고 평가했다. 이와 관련해 강민석 청와대 대변인은 브리핑에서 AESA 레이더 개발이 사실상 완성 단계이고 다음 달 출고식을 계획하고 있다고 한다, 며 이천십오 년 국회 국방위원이던 문 대통령은 이런 사정을 잘 알고 있어 불가능을 가능하게 한 데 의미를 두고 있다, 고 설명했다. 아울러 문 대통령은 우리의 전략무기, 국방과학 수준이 고도의 보안사항으로 취급돼 성과를 홍보하기 어려운 분위기라는 점이 늘 아쉽다면서 국제적인 첨단무기 경쟁에서 민간산업 발전, 해외 수주 등을 고려해 일정 부분 홍보할 필요성이 있다고 언급했다. 한편 문 대통령은 한 가지 특별히 고맙게 생각하는 것이 있다, 며 그동안 방산 뒤에는 비리라는 말이 따라붙어 방산 발전을 많이 억눌러 왔는데 다행히 우리 정부 출범 이후 단 한 건도 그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아 고맙게 생각한다, 고 말했다.